연휴가 시작됩니다. 정부는 내수 진작과 국내 여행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할인 카드를 내놓았습니다. 과연 이러한 조치가 기대한 만큼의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이번 긴 연휴는 국군의 날부터 시작해 다음 주 한글날까지 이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연차를 사용하고 여행을 떠나기 때문에 분위기가 명절보다 조금 더 여유롭습니다. 서울역에서는 여행 가방을 든 시민들이 북적이고 있으며 주요 도시로 가는 기차는 대부분 매진되었습니다. 사실 최근에 어디든 가고 싶었지만 항공료와 숙박비를 생각하니 부담스러웠습니다. 이번 연휴에 여행을 계획한 국민은 다섯 명 중 한 명에 불과합니다. 국군의 날이 임시 공휴일로 지정된 후 팔십 점 칠 퍼센트가 새로 여행 계획을 세웠으며 이 중 칠십 퍼센트는 국내 여행을 선택했습니다. 인기 있는 여행지는 강원도, 부산, 제주 등 국내 주요 관광지입니다. 정부는 이에 맞춰 비수도권 숙박 할인권과 관광열차, 할인된 교통패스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의 국내 여행 횟수는 약 삼백구십만 회 증가했으며 실질 소비액도 사천육백삼십오 원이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단기 대책만으로는 국내 관광을 활성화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현재 많은 경우가 소비자보다 공급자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가고 싶어하는 여행 인프라가 필요하며 이십 년 넘게 이어진 국내 관광 수지 적자를 해결해야 합니다. 정부는 올해 국가관광전략회의를 열어 종합적인 대책을 세울 예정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